모습 드러낸 KF-X 일 호기. 한국형 스텔스 전투기 KF-X의 소름 돋는 전투능력. 인니 구매계획 발표. 사상 최대의 국산 무기 프로젝트 한국형 전투기 KF-X가 마무리 조립에 들어간 사진을 에스비에스가 입수했습니다. 정부가 인도네시아를 배제하고 이 사업을 독자 추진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김태훈 국방전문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비스듬히 치솟은 꼬리 날개, 전투기의 눈 에이사 레이더가 탑재될 노즈 콘, 그리고 레이더 전파 반사를 최소화하는 스텔스 디자인의 기체, 한국형 전투기 KF-X 시제 일 호기입니다. 지난해 구월 조립을 시작한 이래 최초로 공개되는 현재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형상이 세계 최고 전투기 미국의 에프 이십이 랩터와 비슷합니다. 현재는 조종간 장비 설치 작업이 한창입니다. 이달 중 랜딩 기어 즉 이착륙 바퀴를 장착하고 검회색 도색을 하면 KF-X 일 호기는 완성됩니다. 일 호기는 오는 사월 롤아웃, 즉 공개 행사를 통해 첫 선을 보입니다. 이어 지상시험, 그리고 내년부터 본격적인 비행시험을 한 뒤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을 마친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독자 기술로 스텔스 전투기를 보유하게 되는 겁니다. 기술적 난관을 하나씩 넘고 있는 가운데 사업의 걸림돌로 떠오른 건 이십 퍼센트 지분 참여 중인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미납입니다. 지난 일요일 서욱 국방장관과 강은호 방사청장이 이 문제를 협의한 것으로 확인됐는데 일조 오천억 원의 분담금을 정부와 개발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일정 비율로 나눠 부담하는 방안을 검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인니 KF-X 공동개발 손떼기 수순 밟나, 현지 생산설비 투자도 포기. 인니 공군총장, 보잉 라팔 전투기 구매 계획 발표. 사월 KF-X 시제기 나오는데 자체 생산 준비 없어? 인니 분담금도 육천사십사억 원도 연체, 방사청, 상호이익 방향 협상 중. 인도네시아, 인니 공군 참모총장이 최근 미국과 프랑스 전투기 도입 계획을 공식적으로 밝힌 데 이어 사월 말 한국형 전투기 KF-X 시제 일 호기 출시에도 불구, 인니 현지에서는 자체 생산 설비를 아예 갖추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다. KF-X 공동개발국인 인니는 공동분담금 육천사십사억 원 연체와 관련해 분담금 납부 일정을 제시하지 않아 사실상 KF-X 사업 손떼기 수순을 밟고 있다는 게 국내외 방산시장의 일반적 평가다. 방위사업청은 이와 관련 지난해부터 현재 분담금 납부 협상이 진행 중이며 완료되면 국민에게 알려주겠다는 입장을 되풀이하고 있다.
인니, 자체 생산 설비 투자 시설 유치 사실상 포기. KF-X는 사월 중에 씨제 일 호기가 출고되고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첫 비행시험을 시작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이 완료된다. 인도네시아는 사업비를 완납하면 KF-X 시제기 일 대와 기술 자료를 이전받은 뒤 사십팔 대를 현지 생산할 계획이었다. 하지만 인니가 에프엑스, 인니 전투기 개발 사업, 사업을 통해 현지 생산을 하려면 KF-X 시제기를 한국으로부터 인수받아 전투기 자체 생산을 위한 수천억 원대의 설비 투자와 시설 유치를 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하지만 이와 관련, 인니 현지 공장에는 별다른 진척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현지 사정에 정통한 소식통은 인니는 에프엑스 설비 투자와 시설은 물론 생산 인력과 인프라 등이 이미 갖춰져 있어야 자체 전투기 생산에 착수할 수 있는데 전혀 준비를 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다. 고 밝혔다. 이 소식통은 인니가 최초 관심을 가졌던 것은 한인니 공동개발 사업은 하지만 기체 제작은 인니 독자적으로 생산하고 인니가 자체 생산한 부품을 활용한다는 구상이었다. 며 자체 생산 라인을 갖추지 못하면서 독자 생산을 통한 이점이 모두 사라졌다. 고 설명했다.